안녕하세요, 혜원입니다. 오늘은 타오바오 언박싱 제이 탄입니다. 쉽겟에서 협찬을 받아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제품들입니다. 짜자잔. 자, 이렇게 구매를 했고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어김없이 미니어처 하우스입니다. 일본식 미니어처 집이고요. 한국 판매가는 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타오바오에서 삼만 구천 원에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일본식 미니어처 중에 제일 화사한 것 같아서 고민 없이 바로 구매했습니다. 두 번째도 미니어처 하우스인데 일본식 미니어처만 하다 보니까 겹치는 소품들도 많고 해서 이번엔 중국 스타일의 미니어처 하우스를 골라왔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삼만 구천 원을 주고 샀는데 한국엔 아직 들어오지 않은 건지 제가 못 찾는 건지 다른 데에선 찾을 수가 없었어요. 뭐 하여튼 만들면 엄청 웅장하고 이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원단입니다. 저는 키트로 나온 것뿐만 아니라 직접 만들기도 해서 원단이 조금씩 좀 다양하게 많이 필요한데 항상 구매를 해서 쓰면 이렇게 남은 원단들이 처치곤란입니다. 그래서 이런 짜투리 원단 묶음을 다섯 묶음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패턴이 안 들어간 것도 있고 뭐 체크, 도트, 플라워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. 어, 이렇게 인조가죽 같은 느낌의 원단도 있습니다. 약간 그린 계통의 원단인 것 같아요. 그린 계통. 이거는 약간 블루 계열인 것 같네요. 음, 블루 색상, 노란 것도 있고 약간 노랑이랑 파랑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다음은 아, 이게 파랑인가 본데 음, 이런 공단 재질의 원단도 있고요. 이제 침대랑 소파, 뭐 쿠션 이런 거 만들 때 진짜 원단 걱정 없을 것 같네요. 어, 이건 약간 베이지, 브라운 그런 느낌인데요. 약간 따뜻한 색상의 원단인데 오, 이렇게 레이스도 있네요. 아, 너무 잘 쓸 것 같은데?
어, 이게 브라운이네. 저 방금 전에 이게 베이지고 이게 브라운입니다. 이렇게 안에 기모 처리가 되어 있는 이런 원단도 있고, 이거 뭐라 그러죠? 골덴? 골덴이라 그러지. 이런 원단도 있고, 보통 좀 다 두께감이 있어요. 어느 정도. 두껍습니다. 음. 어우, 진짜 이제 원단 걱정 없겠는데요? 이거는 서비스인 것 같아요. 전 이렇게 다섯 봉지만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같이 넣어주셨어요. 아, 이렇게 원단 샘플링인가 보다. 아, 이제 이게 이렇게 붉은색 계열도 있으니까 또 사라 뭐 이런 것 같은데요. 제가 붉은색 계열은 안 샀어요. 브라운, 베이지, 뭐 블루 약간 이렇게 샀는데 빨간색도 사라고 이거 넣어주셨나봐요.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공예용 가위를 샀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데 이렇게 망가진 것도 있고, 그래도 유튜버니까 이쁜 가위도 써보고 싶어서 하나 사봤습니다. 이쁘니까 좀 소중하게 쓰지 않을까요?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오월달 타오바오 언박싱을 해봤습니다. 왠지 원단이 많아져서 마음이 든든하네요. 다음에는 편안한 만들기 힐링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